그 다음에 지정 안 된 곳 한번 좀 찾아볼까요? 석탄은 넘쳐나니까 굳이 필요 없고요. 마이너. 그 다음에 colonist 하나 더 생성을 하고요. 이런 충분하겠지. 이거는 클레이 필요 없고요. 이러면 훨씬 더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할 겁니다. 철이 아까 왜 이렇게 모자라지 했는데 그냥 모자랐던 거였네요. <laughs> 참. 오케이. 여기 지하 통로는 진짜 신의 한 수야. 체육장 갈 때 왔다 갔다 할 때 공격 안 받을 수도 있으니까 훨씬 효율적이기도 하고요, 사실. 저게 원래 이제 처음에 나선형 계단이었잖아요. 그게 사실 제자리에서 빙빙 도는 거니까 좀 느리기도 하고요. 그래서 아무래도 좀 더 깎아야 되나? 아, 저쪽 깎읍시다. 저쪽. 그 전에 좀 해가 지고 있긴 한데 괜찮을 겁니다. 이제 마이닝 포스트 완성되면 이제 여기 외성도 완성되면 여기 이제 입구 뚫고 이제 정식으로 이제 개장을 해야죠. 할 것이 없다는 게 약간 좀 아쉽긴 하지만요. 벌목을 좀 해야 되는데 확실히. Thanks. Anime voice? 뭔 뜻인지 모르겠네. 애니메 보이스라니. 글쎄, 목소리가 멋지다고 하면은 한편으로 기쁘면서도 또 그건 또 아닌 것 같긴 해요. 왜냐면은 이게 컨텐츠를 즐기자고 하는 거지 사실 목소 때문에 오면은 약간 좀 그렇긴 해요, 제가. 사실. 진짜 사실이에요. 물론 목소리 칭찬해주면 당연히 감사해요. 우선 칭찬하면 다 좋은 거니까. 근데 약간 좀 심한 감이 가끔 들긴 합니다. 그게. 야, 애들이 이제 물에서도 건너오네요, 얘들이. 뭐 아, 이거 물 아니었네. 눈이었어? 눈이었어? 아, anyway, thanks a lot. 나중에 이제 도네이션 리액션을 이제 스웨덴어로 하는 게, 아닌가? <laughs> 사실 농담입니다. 아, 진짜 할까요?
여기다 이제 cherry sapling 하나 더 놓으면 될 것 같아요. 아, 안 되겠다. 이거 두 개 막히겠네. 됐어요. 잎을 다 버리긴 했지만 괜찮겠죠. 외성을 좀 두르긴 해야 되는데 우선은 3층부터 완성시키자. 3층이 우선이다. 3층 우선. 잠깐 나 꼈. 이거 자주 끼네요. 꼈어. 이대로 올라간다. 엘리베이터입니다, 여러분. 엘리베이터예요. 아, 좋았어. 그래, 이 맛이지. 이제 이쪽을 좀 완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plaster block 좀 많이 250개 있네요. 충분하려나 모르겠지만요. Plaster block 다 꺼내고요. 그 다음에 log template 2개 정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대칭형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공간의 낭비를 감수하고서 계속해서 이제 저렇게 기둥을 첫 번째, 두 번째 집에는 저렇게 두 칸을 바꾸는데 솔직히 마음에 안 들어요. 네, 진짜 마음에 안 들어요. 세 칸. 공용주택은 무조건 3 곱하기 3 형태로 지어질 겁니다. 그래야 좀 통일성이 있거든요. 원래 국가 정책이란 게 누구한테도 이제 형평성을 강조해야 되기 때문에 뭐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. 사실 제가 다니는 학과가 사실상 행정학과입니다. 경영학과이기도 하고요. 근데 취미는 그쪽에 좀 달라요. 좀 많이 다르죠, 사실. 사실 원래대로면 사학과를 나오려고 했는데 뭐 그렇게 됐습니다. 뭐 떨어진 게 아니라 이제 정확히 말하면 과를 잘못 본 거죠. 나는 그냥 처음에 실용적인 사학을 좀 배우는 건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더라고요. 뭐 어쩌겠습니까. 여기 들어온 이상 잘 해봐야지. 게다가 뭐 사실 역으로 생각해보면 진짜로 여기는 실용적으로 제가 배웠던 거를 쓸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오히려 반대로 생각해보면 오히려 더 잘 된 일일 수도 있어요. 아, 맞아. 맞아, 집 지어야죠. 이 세 번째 칸만 지으면 이제 주택지구는 완벽하게 완성이 될 것 같아요. 침대도 더 많이 넣고요.
아, 잘못 넣었다. 그 다음에 아래에서 이제 9칸 방위로 지금 집이 몇 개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9개. 그러면은 81개 정도가 필요하겠네요. 그럼 대충 84개를 뽑아낼 수 있겠네요. 오케이. 뭐 이쪽 남는 공간은 제가 한 방법이 하나 있어요. 우선은 이렇게 세 칸으로 지은 다음에 여기를 완전히 작업장으로 만들어 봅니다. 네. 다 떨어졌구나. 기둥 세웁시다. 아, 메꿔야지 뭐. 여기는 먼저 84개 그대로 유지하면 돼요. 3, 9개, 9개. 자꾸 잘못 뜨네 이거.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사실 약간 좀 아쉬운 게 있는 게 오늘이 광복절이잖아요. 그 하초바이오 그거 한국 시리즈를 오늘 찍을 거랬나봐. 차라리 그게 나았을 텐데 컨셉상으로는. 오케이, 다 쳤네요. 오케이. 이 정도 충분해요. 아마도. 여기는 이제 저기 위를 1000 비스무리한 걸로 채울까 생각 중이에요. 이제 여기 상점 컨셉이라서 사실 여기 좀 이따 지붕 세울 때 하는 거고, 마저 채워줍시다 여기는. 그 다음에 마저 저쪽 채우고, 여기 이제 완벽하게 고밀도화가 된 거죠. 요 이제 내성 충분해요, 이 정도면은.
오케이. 6개씩 계속 박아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지붕 작업은 좀 이따가 아까 했던 방법대로 4개씩 이렇게 배치를 하겠죠? 플라스틱이 좀 모자라네, 확실히. 이것까지 격벽으로 실으면 약간 좀 무리일 수도 있겠는데요. Oops. 물론 여기 3개까지 채워지면은 우선 벽을 먼저 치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. 잠깐만요. 여기 하나씩 뚫어야 되는데, 생각해보니까. 왜? 플라스틱 블럭 너무 모자라는데, 이거? 이거 이러면 안 되겠습니다. 이거 제가 이거 저 자이썸인가 뭔가 좀 더 캐봐야 될 것 같아요. 격벽 한 9개 정도 쓸 수 있겠네요. 3개 3개 남았죠? 저 격벽까지만 할 수 있겠다. 저 격벽까지만. 아니네. 지금 좀 더 보충이 됐을 것 같으니 뽑아보도록 합시다. 일은 쟤네가 하고 정치는 제가 하고. 잠깐 이거 번역 되는 건가? 아니겠죠? 모르겠다. 하긴 번역하는 방법도 모르니까요, 사실. 안타깝게도. 하긴 너무 개성 없나 이거? 좀 변화는 나중에 주도록 하죠. 어차피 지금 이건 그냥 침대를 설치하기 위한 작업에 불과하니까요. 39개. 모자른다. 확실히 모자른다.
이제 여기를 뭘로 덮냐 이게 문제인데, 이거는 cherry blossom으로 덮는 게 낫겠죠 아무래도. Berry seed, sapling, berry, flax, cherry sapling. 아 맞다, 이거다. 이거 하나 좀 심어서 좀 키울게요. 저 천막용을 저걸로 해야겠어. 데려간다. 오늘 낮은 약간 좀 긴 것 같은데. 됐어. 좀 있으면 자라겠죠? 아, 빛난다. 좋아. 아, 이거 입구를 너무 작게 놨나? 이거 이제 필요 있겠다, 아직까지는. 천막 덮는 건 둘째치고, plaster block이 확실히 괜찮은데. 이거 쌓였잖아요? 제가 직접 만들면 되죠. 돌은 많으니까요. 아, 잠깐, 이거 아니야. 셋, 네 개. 플러스 블럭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. 제발. 아, 됐다. 50개만 더 만들면 된다, 이제. 잠시만요. 아, 됐네요. 이게 선풍기 바람이 사실 좀 안 와가지고. 이게 선풍기가 진짜 애매한 게 소리가 들리면 거슬리고 그렇다고 밖으로 빼자니 또 덥고. 지금 인천 날씨가 약간 좀 개판이기 때문에. 아, 사실 개판은 아니에요. 아, 비 오면 좋으니까. 개판은 아닌데. 그 뭐랄까요? 좀 그래요. 예, 비 오는 건 좋은데 습한 건 싫어서. 엄청 싫습니다. 습한 거는. 예, 제가 비염이 있어요, 사실. 아, 이게 코맹맹이 소리는 아닌데, 한마디로.
비염 수술 받아서 지금 이 정도였지 아마 평소 아마 1년 전만 했으면 아마 코맹맹이 소리에서 방송했을 거예요. 1년 전에, 최근에 비염 수술 했으면 그거라도 해서 다행이지. 그리고 더 신기한 거는 목소리가 안 바뀌었어요. 비염 수술하면 목소리가 바뀐다는 사람이 있어서 약간 걱정을 했거든요. 근데 딱히 바뀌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몇몇 분들은 이제 그 목소리 바뀐 것 같다고 해서 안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비염 수술 자체를. 근데 그게 뭐 운이 따라줘야 되는 걸까요? 딱히 추천 못 하겠네요. 만약에 목소리 좋으신 분이 있는데 코가 막힌다 그러면은 비염 수술은 약간 좀 생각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. 특히나 이제 목소리로 먹고 사시는 분들은 특히 더더욱. 애초에 사실 방송하기 전까지 제가 제 목소리 들으면 약간 좀 이상하잖아요. 딱히 목소리가 뭐 어떻다 저렇다 생각할 데가 없어서 사실. 오케이. 5개면은 여기 칸까지 치울 수 있겠다. 입구 뚫리진 않겠지 설마? 나무가 더 필요한데 플랭크가 부족한 것 같아요. 오케이, 미성무인 걸 확인을 했고요. 여기도 약간 좀 더 됐어. 빛이 없으면 애들도 안 자라려나? 그건 잘 모르겠네요. 거의 지금 이쯤 되면 거의 빛이 도시 아닐까 생각되는데. <laughs> 좋아. 예, 위험한데 이거. 좋아. 이거 컨트롤 잘하면 얘들을 여기 해저 아래로 떨어뜨릴 수가 있어가지고 그 대신에 잠깐 동안 시즈 모드 발동이 되겠죠. 그게 사실 소리가 싫어요. 들려드릴까요 한번? 우선 한 마리를 터뜨려보죠. 그럴 필요가 없었네. 나무 캐러 갑시다. 맞아.
5622.2개의 푸드가 있네요. 음식이. 충분하려나? 충분하겠죠 뭐. 9,000 찍은 거 1도 아니겠구만 이거. 아니 진짜 모기 소리는 제발 좀 구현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이거. 집에서도 허구한 날 듣는 걸 여기서까지 들어야 되나? 게임하면서? 끔찍한데. 오케이. 좀 깔끔해졌네. 오케이. 나머지도 노동을 뛰면서 제가 사실 포레스터를 등용하는 식량이 아까워서 지금 사실 안 뽑고 있긴 하는데 괜찮을 겁니다 아마도. 식량은 진짜 부족하진 않아요. 그건 확실해요. 넘쳐나는 건 아닐지 몰라도 금을 좀 더 찾아야 되려나 이게.